안녕하세요. 미디어 소식의 송소연입니다. 2013년 계사년이 가고 2014년 청마의 해, 갑오년이 되었습니다. 지난 12월에는 동지치성과 중앙종회 개최 등 중요한 행사가 있었는데요. 먼저 동지치성에 관한 소식으로 12월 미디어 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2013년 동지치성이 12월 22일 오전 2시 11분에 여주 본부도장에서 성대히 봉행되었습니다. 이번 치성에는 전국에서 5,600여 명의 수도인이 참례하여 24절주의 첫 번째 절기인 동지를 기념하였습니다. 동지는 1년 중 낮이 가장 짧고 밤이 가장 긴 날입니다. 또한 일양이 시생하는 날로 민간에서는 동지를 작은 설이라 하여 설날에 버금가는 날로 보았습니다. 이번 동지는 동지달 중순에 들어 중동지입니다. 역기를 물리치기 위해 중동지나 노동지에 팥죽을 먹는 전통에 따라 도장에서도 팥죽을 쑤어 먹었습니다.
다음은 중앙종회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종단에서는 12월 23일 중앙종회를 개최하여 도원부록을 개정했습니다. 지난 11월 19일 중앙종회에서 제정한 도원부록에는 공동대표 4인을 선임하기로 되어 있었지만 성주방면의 불참으로 인해 부득이하게 여주도장, 중곡도장, 포촌도장 측 대표자들만 선임했습니다. 개정된 도원부록에는 공동대표 4인으로 하되 성주방면이 참여하기 전까지는 3인이 종단을 대표한다는 단서조항을 추가했습니다. 이로써 공동대표 3인이 종단 대표자로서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게 되었고 성주방면이 참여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었다는 데 큰 의의가 있습니다. 한편 이날 8천여 명의 수도인들이 여주본부도장을 참배하여 중앙종회가 성공리에 개최될 수 있도록 성원했습니다. 12월 28일 오후 2시 대순성전 1층에서 60여 명의 중앙종회 운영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제13차 중앙종회 운영위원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대순진리회 복지재단 이사장으로 현 이사장인 윤은도 성감을 유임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의료법인 대진의료재단 여주측 이사로 백승현 성감과 문재효 성감이 선임된 것에 대해 추인했으며 2014년도 최저임금 인상에 따라 종사원 하사금을 인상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이어 2차 중앙종의회 개최에 대한 경과보고가 있었고 대표자 운영위원으로 백승현 성감, 홍성동 성감, 오주환 성감이 추천되었음을 공지하였습니다. 또 2013년도 4, 4분기 도인자녀 장학금 배부, 국가장학금 신청 안내, 대순청소년 겨울캠프 등에 관한 공지사항이 전달되었습니다.
다음은 대진국제자원봉사단 활동과 대학생 동계수강에 관한 소식입니다.
대진국제자원봉사단에서는 12월 26일 여주시 여흥동과 강천면 세 곳에서 독거노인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봉사활동을 하였습니다. 이날 청년회에서는 도배와 장판 교체 작업을 맡았고 부녀회에서는 가구와 식기류 등의 청소를 맡았습니다. 총무부에서는 화재의 위험에 방치되어 있던 전선을 정리하고 형광등을 교체하는 작업으로 봉사단을 지원하였습니다. 대진국제자원봉사단은 여주시 자원봉사센터와 업무 협약을 맺어 매월 여주시가 선정한 두 가구에 대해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2013년 대학생 동계수강이 12월 26일부터 30일까지 여주본부도장에서 실시되었습니다. 이번 수강에서는 대순진리회의 목적과 이해, 천지공사와 현실, 그리고 청소년 육성 등에 관한 내용으로 강의가 진행되었습니다. 강의와 더불어 청소년 캠프 연극 관람이 있었고 노인체험학습도 병행하였습니다. 참여한 대학생은 외수 37명과 내수 41명으로 각각 2박 3일의 일정을 소화하였고 강사진은 대순종합과 고남식 교수 이외에 교무부 임원 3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금강산 토성수련도장에서는 12월 16일 고성군청을 방문하여 고성향토장학금 3천만 원을 기탁하였습니다. 지역 출신 인재 양성을 위한 고성향토장학금은 1995년부터 기부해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학교법인 소식입니다. 대진디자인고 이현주 교사는 17일 층간소음을 줄이는 벽지로 특허를 받았습니다. 2학년 김소영, 박지연 양과 박찬호 군이 아이디어를 착안하였고 건축을 전공한 이현주 교사의 지도를 받으며 아이디어를 점점 발전시킨 성과였습니다. 끝으로 사회복지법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대순진리회복지재단은 12월 26일 오후 2시 D동 다목적 홀에서 제22회 어르신 생신잔치를 열었습니다. 생신을 맞은 30명의 어르신들은 함께 생활하고 있는 입소자 어르신들과 종사자들의 축하를 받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김성아 웃음치료사가 진행한 2부 행사에서 정세규 교감은 트로트 메들리 색소폰 연주로 어르신들의 흥을 돋우었고, 종사자 6명이 준비한 크레용팝의 빠빠빠 댄스는 이날 행사의 하이라이트가 되었습니다. 스마일스타 팀은 흥겨운 가락과 화려한 율동을 선보여 어르신들의 박수갈채와 환호를 받았습니다. 이상 2013년 12월 미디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2014년 1월에는 도주님 탄광치성과 토성수련도장 영대봉안치성, 원단치성을 비롯하여 청소년 겨울 캠프가 있습니다. 새해에도 늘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며 저는 다음 달에 1월의 미디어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